안녕하세요, 멀티아이입니다. 아, 오늘은 시골에 있는 닭장에 왔고요. 시골에 이렇게 제가 키우는 그 닭장 말고 시골에서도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 여기는 주로 이제 좀 도태시키는 애들이라든지 수탉, 아니면 또 시험적으로 키우는 애들, 이런 애들을 방사시켜서 키우고 있는데, 안에서 기존에 쓰던 그 이거 한포용 사료통을 썼는데 어, 쥐도 너무 많고 또 사료가 엄청 많이 허실이 많습니다. 이렇게 닭장 안을 보면 이게 무슨 모래라든지 아니면 뭐 왕겨 이런 것이 아니라 다 사료예요, 사료. 그래서 못 먹는 게 너무 많아서 제가 개발한 제품 그 엘보, 그 엘보 사료통을 여기다 갖다 놨습니다. 이거는 팔십 미터짜리고 두 포 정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놨기 때문에 이거 지금 제가 나르면서 다 엎었는데, 아, 자, 이제 이것이 아니라 이걸로 비가 와도 쓸 수 있게 이렇게 지금 집어넣어 놨습니다. 이제 뭐 닭들이 위에 올라가서 뭐 놀기도 할 것이고, 이쪽에 빗물이 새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을 보면 닭이 쉽게 먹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물론 아, 가장 큰 장점이 이제 쥐가 먹지 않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허실이 많지 않을 거. 일단 부리로다가 파헤치는 거 별로 없고, 물론 여기도 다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닭이 먹다 보면. 어, 하지만 또 이렇게 넓은 공간에다 설치할 수 있고 비가 와도 상관이 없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요거 잠깐 소개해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멀티아이입니다. 오늘 새벽에 비가 왔습니다. 비가 왔고 시골에 어머니 모시고 병원에 가기 위해서 왔는데, 아, 닭장에 한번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닭장에 슬라이드식으로 문을 열고 들어가자. 어, 지난주에 그 설치한 어, 엘보 사료통입니다. 비가 와도 전혀 지장을 받지 않습니다. 이 안쪽에 사료에 전혀 물이 들어가지 않았고요. 이쪽에 다 고무링이 되어 있고요. 자, 지금 뭐 바깥에 버려진 사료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자, 사료들도 그렇게 많이 먹은 것 같지 않고요. 아, 물론 제가 다녀간 지 이제 이틀? 이틀 됐습니다. 자, 지금 높이 올려놨기 때문에 닭들이 파먹고 바깥에 유실되는 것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고요. 여러분들도 그 닭장 안은 좁고 또 닭장 밖은 큰데 어디다 놓을 데가 없다 이런 고민하시면 이 제품 활용하시면 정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제가 써보니까 단점보다는 장점이 많습니다. 뭐 쥐가 이렇게 올라가기에도 지금 이게 어렵죠? 네, 이런 부분들 생각하셔가지고 또 사료를, 이거는 사료가 두 포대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한 포대 가지고 이 주 먹였는데 지금 두 포대를 넣기 때문에 한 달을 그냥 놔둬도 제가 시골에 오지 못해도 닭이 사료 먹는 데는 큰 지장이 없습니다. 어머니 걱정도 덜고요. 비가 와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기존에 이 사료통 같은 경우는 비가 오면 다 젖어버리기 때문에 쓸 수가 없었죠. 어, 이거 이제 실독형하고 고급형이 있거든요. 그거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전화번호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